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영유아검진 문진표 발달 선별 검사지를 작성하고 있거든요. 영, 문진표는 이미 작성을 했고 지금 영유아 발달 선별 검사 이십사에서 이십육 개월 요거를 지금 작성하고 있는데 대근육 운동이 처음에 나왔어요. 어, 너 이렇게 한 발로 설 수 있어? 막 이런 문항들이 있거든요. 한 발로 서봐 이러면서 엄마가 하는데 따라하는데 유주가 무게가 조금 있는 아이라서 대근육이 다른 친구들보다 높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소근육은 발달이 잘 돼 있는데 한 발로 서봐 했더니 못해요. <laughs> 그리고 요즘에 발레를 배우고 있거든요. 앞발로만 이렇게 까치발 들고 걸어봐 했는데 못해. 왜 그렇게 때려? <laughs> 그리고 지금 이제 사회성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사회성은 너가 잘 된 것 같아, 그치? 유주야, 어린이 시키면 미안해 라는 말 할 수 있어? 미안해.
미안해요.
어, 고마워.
고요.
<laughs> 잘할 수 있다. 기분 좋고 싫다고 표현할 수 있다. 이걸 말로? 아니구나.
음.
이십사에서 이십육 개월인데 벌써 말로 물 좀 주세요 이렇게 다 말을 해야 되나 봐, 유주야. 유주야, 물 좀 주세요 할 수 있어?
무안도요?
어, 물 좀 주세요. 정확하게 말해야지.
무안도.
엄마 물 이렇게만 하지 말고 물 좀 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
무안도요. 무, 무, 무.
그 다음에 어, 이건 너무 잘하지, 유주, 그치?
아,
한 손으로 컵을 들고 마신다. 이런 거 되게 잘하지. 자조 능력. 외투의 단추를 풀어주면 혼자, 유주 혼자서 벌 수 있지. 옷을 아주 잘하지.
메메, 에메, 메, 메, 에메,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을 구별한다. 근데 유주 입, 입으로 다 넣잖아. 응, 잘할 수 있다.
음, 무, 무, 무,
혼자서 슬리퍼, 유주 혼자서 슬리퍼 잘 신지.
무, 무, 무.
물 줘?
어.
아, 저거? 아, 근데 거봐. 너가 말 안 했는데 엄마가 알아들으니까. 너가 말을 안 했는데 엄마가 알아들어서 네가 코, 코 닦는 거 잘하지.
다,
바지 혼자서 유주 벗을 수 있지. 할 수 있는 편이다. 근데 막 확 벗지는 못하지. 이런 건 잘해, 유주. 위험물 피하는 거 잘해. 유주 물티슈를 닦는 거 잘하지. <laughs> 걷지 못한다? 아니요. 의미 있는 단어를 말하지. 멍멍, 맘마, 물 다 말하지. 이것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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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응. 또 줘. 물 또 줘? 물 이렇게 많이 먹어?
싫어, 싫어.
이거 싫어? <laughs>
응.
유주야, 저거 되게 디테일하게 발달 검사가 되게 디테일한데? 어떻게 큰일 났어. 니 잘할 수 있어?
응, 응, 응.
너 걱정 안 돼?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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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배워라.
어. 맘마 먹고 싶어? 배고파? 배고파?
마마 배워요.
아빠 오면 먹자. 아빠 곧 온대. 이제 우리, 우리 쓰레기 버리러 가자. 아빠, 아빠 마중 나가자.
아빠는 네,
음. 끝. 지금 문진표랑 발달 검진, 검사표를 다 작성했습니다.
응,
이제 내일 모레 이십사 개월 영유아 검진을 갈 거예요. 어, 그거 왜 또 켜? 어디 가는 거예요?
어, 저. 아빠도, 어, 엄마, 아빠도.
아빠 손 그래야지.
어,
아빠 손 주세요 해야지. 우와. 여기는 어디예요? 카페야?
몰라?
아, 유튜브, 유튜브,
유자 일로 와야지.
너 화장실 갔다.
아빠 화장실 갔다 온대. 여기 앉아있자. 무료인가 봐. 삼십육 개월 미만 무료인가? 유자 밑에 티켓 나왔다. 여기 밑에.
이어, 이어,
여기 여기 여기. 잘 들고 가야 돼. 가자.
음,
아, 가자. 어디로 가요?
응, 응,
여기 엘리베이터.
어, 에이, 엄마,
어, 엘리베이터. <laughs> 신났어.
결제는 어떻게 해요? 네. 네, 여기 있어요.
음, 저희는 따로 결제를 하고 삼십육 개월 미만은 등본 따로 제출하면 돼. <laughs> 일로 가야지, 유주야. 네, 애기 거.
세 분 맞으시죠?
네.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가자, 유주야.
가자.
여기로 열리지로.
이거 이거 나 아빠가
일로 와야 되지로. 일로 가야 되지로. 우와, 들어가 봐.
이거 뭐야?
어. 오! 우와! 우와! <laughs> 여기 그거다, 유주야, 이거.
엄마,
엄마 여기 있어.
뭐야, 뭐야?
꼭꼭 꼭꼭.
어, 가서 봐봐, 유주야, 가서.
아,
어. 우와, 수영장이다. 이거 그거네? 진짜? 이거 그림인데, 이거?
아빠, 아빠,
뭐야?
<laughs>
와.
우와.
이야. 와, 와. 엄마.
아, 뭐예요?
어.
유주야 너무 예쁘다.
어, 저, 엄마, 좋아해요.
<laughs> 이거 봐, 유주야 꽃이다, 꽃. 유주야 꽃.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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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예요?
어, 어려워요.
헉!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여기 사막이래, 우유니 사막.
우와, 우와,
엄마 손 잡아요, 무서우면. 아빠 손 잡아. 우와, 엄청 넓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다 못 보고 지금 갑니다. 유주는 뛰어다니고 싶어 해서. 엄마는 재밌게 보고 있었는데 말이야.
엄마.
저희는 말똥 도넛 비슷하게 컨셉을 잡은 도넛 카페에 왔습니다. 가봅시다. 일로 가봅시다. 거기 말고 일로 가요.
나, 나, 나.
우와, 귀엽다, 되게.
뭐야, 뭐야?
되게 귀엽다.
네, 너, 세, 뇨, 뇨, 세, 뇨, 세, 뇨.
<laughs> 셋, 넷.
뭐라고?
하나, 둘, 셋, 넷 그거 하는 거야. 셋, 뇨, 셋, 뇨.
아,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무거워요.
우와.
뭐야?
얘가 피그문인가 봐. 여기도 회전목마 있네, 오빠가 말한 거. 주문 먼저 해야 돼, 유주야.
야! 이거 다 됐잖아.
저희는 와글아이 새로 생긴 키즈카페가 있어서 왔습니다. 다른 곳에 있는 건 봤었는데 여기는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굉장히 쾌적하고 좋아요. <laughs> 지금 아까 들어오자마자 이 저기 깊은 수영장 풀장이 있었는데 못 모르고 그냥 뛰어내리다가 빠져버린 거 있죠. 혼자 뭐 허우적대면서 울어가지고. 어! <laughs>
무거워.
아.
엄마, 무거워.
어. <laughs> 유주야, 양말 벗겨줄게.
응.
오! <laughs> 손을 놔, 유주야. 손을 놔.
아니야.
어, 너 미끄럼틀 이거 높은 거 탈 수 있어?
엄마, 엄마,
엄마 이거 못 탈 텐데? 엄마 못 탈걸?
또냐?
어, 타봐, 유주. 타고 내려와봐.
우유.
아, 엄마, 엄마 봐줄게. 자, 자. 엄마, <laughs> 왜 나와?
아, 가족.
자, 간다. 발, 발 올려. 엄마한테 발. 발 올려.
엄마 봐.
그렇지, 간다. 재밌어? 또 탈까?
싫어. 응.
안 타? <laughs>
엄마, 엄마. 응?
또 안 타? 아.
싫어. 뭐야?
무서워? 아, 진짜 웃겨.
아, 그러니까.
아, 재밌는 척하지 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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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무섭잖아.
좋아.
아.
좋아,
토끼 안녕 해줘야 돼. 토끼 여기 타는 거야. 여기 앉아봐.
아니야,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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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토끼 탈 수 있어. 앉아. 와! 오, 오. <laughs> 토끼 안녕 해줘.
야, 야.
야. 하늘에서 공이 떨어진다. 이거 공 잡아봐. 숑. 숑.
구, 구.
조그만 거 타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엄마.
어. <laughs> 너 그건 안 무섭지? 그거 안 무서운 거야. 그건 그 되게 낮아.
엄마, 엄마.
엄마랑 같이 못타. 엄마가 여기서 잡아줄게 그러면. 이것도 무섭대요. <laughs> 앉아봐. 엄마 잡아줄게.
이거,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안 무서워. 이거 요만큼밖에 안 되잖아. 유주 저번에 탔었어. 찜질방에서.
이거.
이건 되게 낮은 거야.
나.
간다. 이건 낮은 거니까 괜찮지? 팔을 팔 엄마한테 올려봐.
응. 자.
옳지. 간다.
하하, 태어나.
<laughs> 이건 괜찮지?
응.
<laughs>
엄마.
어.
구, 구.
끝. 끝. <laughs> 한 번 타고 끝이야?
여.
저기로 가자 그러면. 저기 가보자. 여기 다른 것도 있어. 우와, 여기 유주 좋아하는 거 있어. 마음이 더 편안해 보인다, 유주야.
어.
<laughs> 미끄럼틀 무서웠어?
나. 여보.
<laughs> 또 안 탈 거야? 어, 여기 되게 컬러도 이쁘고 귀여워요. 주방놀이가.
엄마.
낚시하러 왔어?
맞아.
낚시할 거예요?
나가라.
나
이.
엄마 해줄게.
우와.
넣어봐.
우와.
이렇게 넣어.
노.
넣어. 유주 잡어.
좋아자.
아니 여기를 잡아. 이게 손잡이야.
저.
자, 갑니다.
나나, 아나.
안 돼. 잘 안 되는데?
어. 우와.
우와, 유주 좋아하는 거다, 그치? 편백나무네.
엄마.
어.
왜? 엄마.
이렇게 한 거다? 숑. 이것도 있다, 유주. 이렇게 삽으로 푸는 거야.
자. 아.
여기다 담아요. 여기다가 담는 건가 봐.
네.
여기다 담으세요.
네.
<laughs> 아파?
음, 뭐.
아파? 여긴 또 어디야? 우와, 이거 봐.
저.
안녕, 돌아가는데? 돌아가. 이렇게 앉으면 돌아가요.
좋아라.
어, 돌아가.
와.
다람쥐 쳇바퀴야. 어, 뭐예요, 그거는? 체온계.
제가.
어, 온도 재는 거, 유주. 열 나는지 재는 거.
어.
어, 맞아. <laughs> 열 나는지 재는 거.
요.
또 뭐야?
이리 와봐.
그거 뭐예요? 아, 그거 체온계.
이리 와봐.
그거 뭐예요? 체온계.
제발, 응,
그거 뭐예요?
놔야,
음, 잘라주세요.
네,
수술해주세요.
네,
<laughs> 아까 그 선생님 어떻게 했어? 어, 그렇지. 청진기예요. 엄마가 해줄까요? 유주 기침 소리 괜찮나 들어볼까요? 여기도 들어볼까요? <laughs> 네.
엄마 맞아요.
아. 아니, 볼풀장이랑 미끄럼틀은 한 번만 타고 무서워가지고 안 타고 역할놀이 하는 걸 참 좋아하거든요. 여기서만 계속 시간 보낼 것 같네. 어, 아야했어요. 어디 아야했어요?
응, 빨리 봐, 아빠 봐요.
어디 아야했대? 발, 발을 아야했어요?
응,
그럼 발 고쳐주세요, 선생님. 발 어떻게 고쳐줄 거예요? 어. <laughs>
아,
호랑이 아야한데?
코,
<laughs> 청진기 되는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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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떻게 이렇게 잘 따라해? 어, 거기다 넣는 거야. 오, 안 무서워?
아야구,
진짜 안 무서워? 엄마 진짜 깜짝 놀랐는데.
에?
오, 우와, 맞췄어. 심지어 맞췄어. <laughs> 어, 넣고.
요,
우와. 오. <laughs> 잘한다. 우와. 이거, 이거, 이거. 유자 일로 와봐.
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에, 요, 에.
어디 갔지? 여기, 여기, 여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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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엄마, 어, 어, 엄마, 엄마야.
음. 삼겹살. 고기 구워주세요.
미,
고기 구워주세요.
코비,
<laughs> 이야.
마마, 엄마, 그, 엄마, 그, 에, 에, 어, 뭐요?
생선. 고, 아니, 고기, 생선이래, 고기.
뭐예요?
어, 이거 뭐야? 버섯이야. <laughs> 버섯도 되게 디테일하게 그림이.
저, 오가,
전자레인지. <laughs> 집에서 너 그거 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우와, 이거 불도 들어오네. 유자 이거 불도 들어오네. 어?
오가,
이거 뭐 불도 들어와, 이렇게 하면.
응, 네,
진짜 전자레인지 같은데? 밥은 안 들어가는데요, 거기? 이걸로 넣어볼래요, 그러면?
어,
감자 구워주세요. 여기요, 여기. 감자 구워주세요.
엄마, 에, 고요.
어. 집에서 전자레인지가 유주 손에 닿는 곳이 높이여가지고 못 만지게 하니까 여기서 이걸 어머 어머.
시작해야지. 스타트! 우. 우.
마마 마마 무.
우. 맘마도 데워주는 거야? 우와. 우. 돌아가고 있어. 엄마가 소리 내고 있잖아. 우.
우와다.
<laughs> 우. 신기합니다.
엄마.
아라라라라라라. 나왔다. 혼자서 손 닦고 있어.
아, 에, 에.
응, 그건 한 번만 뿌려야 돼. 엄마 도와줄게. 또 비벼. 손 아니, 손, 아니 하나, 하나로 비벼. 어. 그렇지. 잘 닦았어? 이거 휴지로 닦고.
싫어요.
<laughs> 여기다 버려야지.
누가?
옳지.
좋아요.